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저는 육십오 세 과부예요. 장례식장에서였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제게 다가왔어요.
엄마, 아버지 통장이랑 카드 어디 있어요?
남편 영정 앞에서 한 말이었어요. 저는 그날 결심했어요. 복수하기로요. 남편과 저는 사십 년을 함께 살았어요. 남편은 사업을 했고요. 강남의 빌딩 하나, 아파트 두 채를 갖고 있었어요. 총 재산 약 오십억이었어요. 아들은 외동이에요. 마흔세 살이고 며느리는 서른아홉 살이에요. 손주는 대학생 둘이 있고요. 장례를 치르는 삼 일 동안요. 아들과 며느리는 계속 물었어요.
어머님, 아버님 재산 목록 좀 보여주세요.
유언장은 있으세요?
빌딩 임대료가 한 달에 얼마예요?
남편 영정 앞에서 한 말들이었어요. 장례 끝나고 집에 왔어요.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이제 빌딩 관리는 제가 할게요. 통장이랑 도장 주세요.
며느리가 거들었어요.
어머님, 혼자 관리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저는 거절했어요. 아직은 괜찮다고요. 그날부터 매일 전화가 왔어요.
엄마, 빌딩 임대료 통장으로 들어왔어요? 제 계좌로 옮겨주세요.
어머님, 아파트 두 채 중 하나는 저희 명의로 해주세요. 손주들 대학 등록금 내야 해요.
저는 참았어요. 한 달이 지났어요. 아들이 집에 왔어요. 변호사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엄마, 이분이 유산 정리 도와주실 거예요. 서류 좀 보여주세요.
제가 물었어요. 왜 변호사까지 데려왔냐고요.
엄마 나이도 있으시고 치매 오면 어쩌려고요. 미리 정리하는 게 좋아요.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님, 혼자 쓰시기엔 재산이 너무 많아요. 저희한테도 생활비 필요해요.
그날 폭발했어요. 남편 죽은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요. 재산 타령만 하는 자식들이었어요.
나가! 당장 나가.
아들이 놀랐어요.
엄마, 왜 그러세요?
너희 아버지 장례식 때부터 봤어. 재산만 탐내더라. 한 달 동안 매일 전화해서 돈 타령. 이제 변호사까지 데려와?
며느리가 변명했어요.
어머님, 오해예요. 도와드리려고.
도와준다고? 내 재산 빼앗으려는 거지. 나가! 다시는 오지 마.
아들과 며느리를 내보냈어요. 다음 날 저는 변호사를 만났어요. 제대로 된 변호사요. 유언장을 작성했어요. 빌딩과 아파트 두 채, 예금 전부요. 아들 몫은 법정 상속분만 남기고요. 나머지 전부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약 삼십오억을 기부했어요. 아들 몫은 십오억만 남겨뒀어요. 며느리 앞으로는 단 일 원도 없어요. 일주일 뒤 아들한테 통보했어요. 유언장 작성했다. 너희 몫은 법정 상속분뿐이야.
나머지는 전부 기부한다. 아들이 소리쳤어요.
엄마 미쳤어요? 오십억을 기부해요?
아버지 장례식 때 한 말 기억해. 영정 앞에서 통장 어디 있냐고 물었지. 그게 자식이 할 짓이야? 며느리가 울었어요.
어머님, 손주들 생각 안 하세요?
이 손주들 대학생인데 아르바이트 하면 되지. 너희가 벌어서 키워. 내 돈으로 키우려고 하지 말고.
엄마 후회할 거예요.
후회는 너희가 해. 욕심부리다가 삼십오억 날렸잖아. 그날 이후 아들이 연락을 끊었어요. 저는 혼자 살고 있어요. 남편 없이 외롭지만요. 욕심 많은 자식에게 재산 뺏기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저는 남은 인생 의미 있게 쓸 거예요. 남편 이름으로 장학금도 만들었고요. 이제 편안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